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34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습니다. 민족들아, 가까이 와서 들어라. 백성들아, 귀를 기울여라. 땅과 거기에 가득한 것들아, 세상과 그 안에서 사는 모든 것들아, 들어라. 주님께서 모든 민족에게 진노하시고 그들의 모든 군대에게 분노하셔서 그들을 진멸시키려고 하신다. 그들이 살해당하도록 버려두시기로 작정하셨다. 죽은 자들이 내동댕이 쳐서 그 시체에서 악취가 솟아오르며 홍수처럼 흐르는 피에 산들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해와 달과 별들이 떨어져서 가루가 되고 하늘은 마치 두루마리처럼 말릴 것이라. 포도나무의 잎이 말라 떨어지듯이 무화과나무의 잎이 말라 떨어지듯이 하늘에 있는 별들이 떨어질 것이다. 나의 칼이 하늘에서 흡족하게 마셨으니 그 칼이 이제 에돔을 칠 것이다. 내가 나의 칼에게 에돔을 심판하여 진멸시키라고 명하였다. 제물을 잡은 주님의 칼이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흥건히 젖고 숫양의 콩팥에서 나온 기름이 그 칼에 엉겨 붙듯이 주님의 칼이 그들의 피에 흥건히 젖고 그 기름이 그 칼에 엉겨 붙었다.
주님께서 보스라에서 그 백성을 희생제물로 잡으시고 애굽 땅에서 그 백성을 크게 살육하신 것이다. 백성이 들소처럼 쓰러질 것이다. 송아지와 황소처럼 쓰러질 것이다. 땅이 핏빛으로 물들고 흙이 기름에 엉킬 것이다. 그때가 바로 주님께서 복수하시는 날이니 시온을 구하여 주시고 대적을 파멸시키는 해, 보상하여 주시는 해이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수많은 소리가 있습니다. 어제의 소식을 전해주는 뉴스도 있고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는 소문들도 있습니다. 멜로디와 가사가 합쳐진 음악 소리도 있고 일상 속에서 흔히 들리는 자동차, 발걸음 등과 같이 도시 소음들도 있습니다. 수많은 소리 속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소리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우리 주님의 음성입니다. 우리는 바쁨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그냥 지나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입니다. 민족들아 가까이 와서 들어라. 백성들아 귀를 기울여라. 땅과 거기에 가득한 것들아, 세상과 그 안에 사는 모든 것들아 들어라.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하십니다. 민족들아, 백성들아, 땅에 가득한 것들아, 들어라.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는 하루가 되길 소원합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의 제목은 여호와의 보복의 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판자가 되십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든 민족에게 진노하시고 그들의 모든 군대에게 분노하셔서 그들을 진멸하신다. 그들이 살해당하도록 버려두시기로 작정하셨다. 아멘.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모든 민족에게 향하고 하나님의 분노가 모든 군대에 향한 그 결과 진멸을 피할 수 없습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모든 민족 중에 선한 민족도 있을 법한데 진노를 피할 수 없습니다. 모든 군대 중에 사람을 치료하는 의료대나 자연재해 속에서 도움을 주는 부대들도 있을 법한데 하나님의 분노를 피할 수 없습니다. 사람 중에 선해 보일 수는 있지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죄의 대가는 사망이요 영원한 죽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보면 너무 끔찍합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입니다. 죽은 자들이 내동댕이 쳐져서 그 시체에서는 악취가 솟아오르며 홍수처럼 흐르는 피에 산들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해와 달과 별들이 떨어져서 가루가 되고 하늘은 마치 두루마리처럼 말릴 것이다. 포도나무의 잎이 말라 떨어지듯이 무화과나무의 잎이 말라 떨어지듯이 하늘에 있는 별들이 떨어질 것이다. 아멘. 사람들이 학대당하고 살육당합니다. 시체가 온 땅에 뒹굴고 시체에서 나는 악취가 온 도시에 가득합니다. 사람의 피가 마치 홍수처럼 흘러서 산들을 무너뜨리게 합니다. 사람들이 살육당하고 죽음을 당하면서 창조 세계도 흔들립니다. 해와 달, 별들이 나뭇잎처럼 떨어지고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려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이방 나라인 에돔으로 향합니다. 에돔은 야곱의 형 에서의 자손으로 유다와는 형제 국가입니다. 그러나 에돔은 형제 국가임에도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의 행렬을 가로막았습니다. 또 유다를 배반해 바벨론의 공격을 받고 곤경에 처한 유다를 약탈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에돔이 행한 죄에 대한 기록은 하나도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잘못도 죄악도 고발되지 않은 채 하나님의 심판의 칼이 떨어진 것입니다. 이는 에돔을 향한 심판이 모든 민족을 대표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에돔이 심판의 대상으로 되어 있지만 결국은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을 향한 심판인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 6절과 7절입니다. 제물을 잡은 주님의 칼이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흥건히 젖고 숫양의 콩팥에서 나온 기름이 그 칼에 엉겨붙듯이 주님의 칼이 그들의 피에 흥건히 젖고 그 기름이 칼에 엉겨붙었다. 주님께서 보스라에서 그 백성을 희생제물로 잡으시고 에돔 땅에서 그 백성을 크게 살육하신 것이다. 백성이 들소처럼 쓰러질 것이다. 송아지와 황소처럼 쓰러질 것이다. 땅이 핏빛으로 물들고 흙이 기름에 엉길 것이다. 아멘. 위 본문을 보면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마치 구약의 제사를 연상하게 합니다. 6절에서도 보스라의 백성을 희생 제물로 잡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돔을 향한 심판은 관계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돔을 통해서 모든 민족과 백성들에게 그리고 유다 민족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굴레 속에서 마치 잠들어 있는 듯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악의 길이 죽음인지도 모른 채 당장 배부르고 당장 살만하니까 회개하고 삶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어지간한 일로 우리는 쉽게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삶에서 오는 고통과 고난은 우리의 정신을 번쩍하게 만듭니다.
에돔으로부터 들려오는 심판의 소식, 수많은 사람들이 살육당하고 도시가 폐허가 되었다는 이 소식은 죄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깨우는 하나님의 진실의 종인 것입니다. 에돔과 같이 멸망당하지 않으려면 돌이키고 회복하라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과 고통은 진짜 심판이 아닙니다. 진정한 심판은 아무것도 모른 채 멍하니 있다가 당하는 죽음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줄도 모르고 죄의 늪에 빠져 그냥 그렇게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는 것이 진정한 심판인 것입니다. 다시 코로나가 확산되는 것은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땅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진실의 종이 울리는 것입니다. 빨리 깨어나라, 회개하고 돌이켜라. 사정없이 울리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코로나가 교회를 중심으로 다시 확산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 아닙니다. 교회가 타락하고 거룩을 잃어버린 채 최후 심판대 앞에서 교회가 이럴 수 있느냐는 하나님의 호통 앞에서 고개조차 들 수 없는 것이 진짜 심판입니다. 몰랐다면 어쩔 수 없지만 하나님의 진실의 종소리를 들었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이제 우리는 돌이켜야 합니다. 이제껏 아무 생각 없이 죄에 빠져 살아갔던 삶은 잠시 멈추고 말씀에 비춰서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 시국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밝아오는 이 아침을 환히 비춰주소서.
오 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 주께 두 손 모아 비나니 크신 은총 베푸사
밝아오는 이 아침을 환히 비춰주소서.
오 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